오늘 월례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을 진동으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이천시설관리공단 구월 월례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영관리팀 고진호 팀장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경영평가 우수성과 보고, 중장기 경영전략 설명회, 그리고 이사장님 월례조회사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사진 촬영한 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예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야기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도 경영평가 아등급을 받은 성과를 함께 공유하고자 보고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감사기획팀 황은미 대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은 감사기획팀 황은미입니다. 어, 먼저 모든 저희 직원분들의 노력으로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행정안전부 경영평가 우수기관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은 우리가 함께 창출한 우수성과 공유를 주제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입니다. 연도별 경영 성과를 주제로 그다음 분야별 주요 성과, 마지막으로 수치로 보는 달성 성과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경영평가 결과입니다. 저희가 전년 대비 이 점 사팔 점 상승해서 팔십팔 점 오사 점으로 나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어, 그간 저희가 조금 취약하다고 생각했던 정량 부분의 실적이, 어, 전년 대비 구 점이나 올라서 구십일 점을 받음에 따라 좀 큰 의미가 있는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저희 주요 지표별, 분야별 주요 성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층의 리더십은 이사장님의 역할과 활동에 대한 평가입니다. 어, 저희 작년 십일월에 제칠 대 김정춘 이사장님께서 취임하시면서 대내 환경 변화에 따른 공단 경영 전략을 재수립하였습니다. 또 신규 사업 발굴 등 수지율 개선을 중점적으로 추진하셨고 올해 삼월에는 안전사고 제로화를 위한 전담부서 안전관리팀을 신설하였습니다.
다음 전략 및 혁신 지표는 어, 저희 다음 시간에 최도현 차장이 발표하게 될 경영전략에 대한 평가와 또 매년 혁신이랑 적극행정을 주제로 각 부서에서 제출해 주신 과제에 대한 평가입니다. 전년도 주요 성과로는 어, 농업테마공원 숙박시설 통합 예약 시스템 도입, 또 공영주차장 경기 토끼 감면 서비스 도입, 어, 이동지원센터 교통약자 이천시 문화탐방 실시, 또 장사시설, 지역친화 홍보관 구축 등이 있겠습니다. 네, 조직 인사 관리는 어, 경영관리팀에서 이제 채용부터 조직 구성, 운영, 그리고 어, 일가족 양립 노력, 역량 강화 및 성과 관리까지 조직 인사 전반에 대한 평가입니다. 전년도 주요 성과로는 공정채용 우수기관 인증을 통해서 인사관리 공정성을 대외적으로 확보하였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과 제도 운영을 통해 일가족 양립에 대해 노력하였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교육 분야에서는 또 여성가족부 폭력예방 우수기관 표창을 받아 결과적으로 내부 고객 만족도가 전년 대비 팔 점 구 점 상승한 칠십육 점을 달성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어, 다음 윤리경영은 저희 윤리와 그리고 인권에 대한 저-, 평가입니다. 감사기획팀 신설부터 전 직원 부패방지 교육 백 퍼센트 이수, 또 인권존중 워크숍, 공정사회 구현을 위한 활동을 통해서 저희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범죄 예방 우수시설 인증, 인권경영 시스템, 심리사회적 위험관리 이렇게 네 가지 인증을 통해서 대외적으로 성과를 표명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재무관리입니다. 재무관리는 예산, 그리고 자산, 회계, 뭐 수익성에 대한 평가입니다. 저희 자금계획 분석을 통한 체계적 자금 운영을 통해 자산관리 효율 적용을 노력하였고, 예산 절감, 부서 단위 목표제 운영, 또 내-, 농업테마공원 국고보조금 지원 사업을 통한 자체 예산 절감 등을 통해 수익 구조를 개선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민참여 예산제 운영과 공정계약 환경 조성 등을 통해 내부 통제를 강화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지역상생 협력 지표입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공단 본부에서 담당하고 있지만 각 부서의 이제 역할이 좀 큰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감사기획팀부터 설명드리면 지금도 이제 하고 있는 명절 전통시장 활성화 캠페인을 시작으로 뭐 임직원 물품 기증, 특별성금 모금 전달 등을 실시하고 있고요. 경영관리팀에서는 관내업체 수의계약 체결, 또 일자리 연계, 체험형 인턴 채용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안전관리팀에서는 합동소방훈련, 그리고 축구장 미운영 시간 개방, 장사시설 지역사회 홍보부스 설치 운영 등을 실시하였고, 주차사업팀에서는 봉서루농장 공영주차장 운영 개시를 통해서 주차난을 해소하고, 또 사회적 약자나 기관 대상 행사 시에 공영주차장을 무료 개방하였습니다.
여가시설팀에서는 쌀문화축제 개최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지역관광 상생 발전 삼천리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또 교통복지팀에서는 특별교통수단 관외 이동 목적지 제한 폐지와 장애인의 날 등 특별교통수단을 무상 운행하였습니다. 어, 다음은 어, 소통 및 참여 지표입니다. 어, 본 지표는 노사관계를 포함하여 공단 대내외 어, 이해관계자들과 소통하고 참여한 경영 활동에 대한 평가입니다. 어, 본 평가는 어, 정량적인 대표 실적 한 가지씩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설운동장 축구장입니다. 공설운동장 축구장은 지속적인 개방 여부 등에 따라서 전체 이용객 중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감면 혜택을 받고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장사시설은 국가유공자 기초수급자 대상 이용료 전액 감면을 신설하여 기존 일 회에서 사 회 육십 년까지 확대하였습니다. 공영주차장은 주야간권 별도 운영으로 인한 민원 발생으로 조례 개정을 통한 월정기권, 종일권을 신설하였습니다. 그래서 최대 이만 육천 원 절감한 성과가 있습니다. 농업테마공원은 어, 관내 여가문화시설 부족으로 시민 불만 고조에 따라 이천 시민 우선 예약제를 신설하고 숙박시설 할인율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확대하였습니다. 이동지원센터는 어, 내부 현황이 도달한 특별교통수단 여섯 대를 신규 도입하였고, 번호판 교부소는 안내 모니터를 설치하여 대기 고객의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전 및 환경 지표입니다. 본 지표는 어, 시민과 고객의 안전, 그리고 환경 보전, 에너지 사용 효율화에 대한 평가 지표입니다. 어, 처음 보시면 재난안전관리계획 매뉴얼 수립, 안전관리팀 신설, 조직 구성 등 재난안전관리 체계를 확보하고, 그다음 이제 전문 업체와 유관기관 협업을 통한 점검, 어, 담당자 모의훈련 실시, 교육 등을 통한 역량을 강화하고, 또 정기점검, 그리고 안전보건교육 이수, 안전사고 발생 시 재발방지 대책 수립 이행 등을 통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보전 및 에너지 사용 효율화를 위해 다양한 친환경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저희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신규 인증을 취득하였고요. 이천이십삼 년 온실가스 감축률 칠십팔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다음 시설유지관리 및 활성화 노력 지표입니다. 전년 전 지표와 조금 유사한 성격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본 지표는 시설을 이용하는 시민에 대해서 안전 그리고 편의를 제공하는 활동에 대한 평가입니다. 정량적인 실적으로 이 본 지표를 보시면은 예산 집행은 이천이십삼 년 어, 칠억 원 정도 규모로 전년 대비 백십오 점 팔 퍼센트 상승하였고, 또 시설 개선 건수는 이천이십삼 년 이백오십삼 건으로 전년 대시, 전년 대비 백육십육 점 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수치로 보는 달성 성과는 경영평가상 정량 실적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저희 안전사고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한 건 감소하여 세 건으로 만점을 달성했고요. 고객 만족도의 경우에는 전년 대비 약 오 점 정도 하락했으나 환산된 점수로 팔십팔 점 육삼 점 달성했습니다. 어, 사실 사업 수익과 대행 사업비의 경우에는 일부 조정된 실적입니다. 조정된 실적에 따르면은, 어, 이천이십삼 년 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삼억 원 이상 증가한 실적이고요. 대행 사업비 오십칠억 원은 전년 대비 대소소이한 수준입니다. 또 일 인, 일 인당 시설관리 실적 증가율은 십오 점 육이 퍼센트로 전년 대비 약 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고, 노동 생산성은 칠백만 원 정도로 전년 대비 약 이백만 원 증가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저, 결과적으로 보시면은 저희 대행사업비 절감률을 제외하고는 세 가지 지표에서 모두 만점을 받아서 올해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어, 네. 저희 지금 보고서가 이백이십 페이지 정도가 넘는데, 어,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노력해주신 모든 부분이 여기 담기지는, 어, 못하였습니다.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또 임직원 여러분들의 성과가 앞으로도 헛되지 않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연구 결과에 따른 중장기 경영 전략 변경 사항에 대한 어, 사항을 안내하는 설명회가 있겠습니다. 안내 발표는 최도영 차장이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감사기획팀 최도현 차장입니다. 아, 네, 됐습니다. 네, 금일 선포된 이천시 시설관리공단 중장기 경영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공단의 중장기 경영전략은 우리 공단의 새로운 십 년을 향한 기반을 마련하고 이에스지, 안전 등 현재 현안 사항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김종천 이사님의 경영 철학을, 경영 철학을 반영하여 수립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중장기 경영전략을 수립하여 임직원 워크숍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이해관계자들 그리고 이 직원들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의견을 수렴하여 새로운 이천 시민과 함께하는 공단이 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한 우리 공단의 새로운 비전은 시민의 삶의 가치 향상, 지속가능 경영을 추구하는 혁신 공기업입니다.
시민 삶의 가치 향상이란 말은 효과적인 시설관리와 운영으로 지속 가능 경영은 공공성과 수익성의 조화를, 혁신은 투명한 책임 경영과 지속적인 혁신으로 일류 공기업으로 지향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공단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임직원들의 행동 이념으로는 핵심 가치는 공영, 고객, 윤리, 혁신 네 가지로 설정하였고, 공단 중장기 경영전략 달성을 위한 경영 목표는 사업수지 오십 퍼센트 이상, 내외부 고객 만족도 최고 등급 달성, 이에스지 경영 우수기관, 안전사고 제로, 혁신성과 최고 등급 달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방공기업 경영평가 지표와 윤석열 정부 이천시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마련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략 방향은 내외부, 내외부 환경 분석과 공단 비전 달성을 위한 방향으로 설정되었으며, 이상으로 그 공단 중장 경영 전략 및 공단 비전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공단은 이천 시민의 편의와 복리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공단 김용식 이사님의 월례 조회사가 있겠습니다. 이사님 간사 또 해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우리 어, 경영평가 우수성과에 대한 보고 그리고 공단 중장기 경영전략에 대한 설명이 있었는데 두 분 설명하느라고 애썼습니다. 먼저 우리가 설정한 목표와 전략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또한 경영평가에 대해서는 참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가 어, 구조적으로 우리 공단이 규모도 작은 편이지만 또 수지율 역시도 우리가 높게 낼 수 있는 우리가 구조적으로 그런 어려운 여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해는 어, 다른 그 예년의 나등급과는 좀 차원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그때는 우리가 코로나 때 이제 코로나를 중점적으로 해서 좀 평가를 받았던 것 같았는데, 올해는 사, 우리 사업 전반적으로 공단 운영 전반에 대한 걸 평가를 받는 면에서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가 나등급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특히 사업부서 또 현장에서 근무하시던 분들의 노력이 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업무를 추진해 주신 담당 부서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올 여름이 유난히도 무더웠는데 우리 이천원 쌀밥 또 어, 우리 물놀이 시설이 약 오 개월에 걸쳐서 운영이 됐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어, 우리 어, 여가시설팀에서 아, 정말 그 직원들 땀 흘리면서 그도 무더위 속에서 많은 애를 썼고 또 거기에 더불어서 또 우리 직원들 같이 이렇게 협조해 주느라고 토요일 쉬지도 못하고 나와서 열심히 이렇게 참여해 주신 데서 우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그 제안 공모가 있었죠. 제안 공모 때 제안해 주신 사업 중에 우리가 그, 어, 남강호 이용학 주무께서 어, 제안해 주셨던 시민과 함께하는 도서관, 지금 우리가 일명 이음도서관이라고도 부르는데 거기에 또 우리 관련해서 성수범 지부장께서 우리 책장을 또 이렇게 제공해 주셨고 또 그 이경수 주무와 또 직원 몇 분께서 또 책을 내주셔가지고 책장을 깔끔하고 예쁘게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또 이게 공단에서는 또 작지만 고기 규모에 맞춰서 작은 테이블과 함께 의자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우리, 아, 우리뿐이 아니라 우리 또 공단을 찾아주시는 또 우리 주변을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작은아마 휴식처가 이렇게 되어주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오늘 아까 떡하고 어, 음료수를 좀 준비했다고 그랬는데 우리 어, 평가에서 우수받은 기념으로 자축의 의미를, 의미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작지만 예쁘게 포장을 했더라고요. 우리 직원들도 고생했는데 여러분들 우리 자축의 의미를 준비한 거니까 맛있게 드시고 또 저 역시도 어, 또 공단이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께서도 이에 만족하시지 말고 우리 한 등급 더 높은 등급을 향해서 이렇게 같이 노력해 주십사 하는 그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의 저는 따뜻한 봄날이 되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자축의 의미를 힘찬 박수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